경치 좋다. <laughs> 우리 내려가서 뭐 먹을까? 떡볶이. 떡볶이? 맛있겠다. 쫑구야. 아예 선배. <laughs> 따뜻한 거뭐 마실 거 없냐? 아 제가 따뜻한 커피 준비해왔습니다. <laughs> <laughs> 유 역시 쫑구. 예. 저희 엄마가 오늘 선배님이랑 같이 먹으러 이렇게 또커피를 기가진이 네 따뜻한 음악 틀어줘 마음을 따수하게 해줄 음악이 있답니다. 하만카돈의 풍부한 사운드로 언제 어디서나 따뜻한 음악을 올겨울 기가진이 LT와 함께 KT.